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휴림로봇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휴림로봇 한번 브리핑을 들어갈 건데, 오늘 흐름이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clears throat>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이러셨어요. 연기금이 5거래일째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죄송합니다만 24,000주 샀습니다. 예, 이거는 뭐 의미 있는 물량이 아니에요. 그래봤자 한 5천만 원 정도 산 건데 5천만 원이 의미 있지는 않잖아요. 그쵸? 예, 시가총액이 4,100억인데 그 외국인 수급도 말씀드린 대로 외국인인 척하는 검은머리 외국인 계좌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여기서 유의미하다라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브리핑을 드릴 건데요. 잘 들어보세요. 이 부분을 알기 전에 먼저 뭘 해야 되냐면 허브경제TV 카카오톡 채널 추가해야 됩니다. 휴림 로봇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그리고 그분들 다 수익 챙겨 가셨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약속을 드렸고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 수익만 챙겨 가셔도 됩니다. 그 누구도 뭐라 하지 않아요. 그 누구도 막 전화하고 막 연락해가지고 여러분들 그런 건 저희 허브경제TV에 전혀 없습니다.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셔서 내가 지금과 같은 상승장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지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카오톡 들어오셔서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허브경제TV라고만 치시면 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볼게요. 지금은 굉장히 유의미한 가격이 있어요. 제가 2,500원이 너무나도 중요한 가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다들 기억들 하고 있으시죠? 2,500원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2,500원이 왜 중요할까요? 주주분들? 응? 왜 그럴까요? 2,500원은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지들이 자전거래를 엄청 돌려서 주가를 빼서 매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는데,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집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2,500원 가격 언저리에서는 효림 로봇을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이들이 돈을 써가지고 매집을 해놨었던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평균값 기준으로 2,500원인데 2,500원 언저리에서 지속적으로 지금 오늘 저가 2,505원인데 바로 반등 나와주고 반등 나와주고 자리 잡아주고 그러고 있죠 지금. 예. 저는 이 가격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굉장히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이 가격 오기 전에 벌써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 말에는 신빙성이 있는 거죠. 왜냐하면 결과론적으로 눈으로 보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 가격 자체를 그 전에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휴림로봇 아주 간단해요. 세력들이 다시 한번 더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있으면요, 얘들은 지금 주가 반등 무조건 보여줘야 됩니다. 예. 내일이든, 네? 내일이든 다음 주든 무조건 양봉을 뽑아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려야 돼요. 여기서만큼은.
그래야지 이들도 지들이 팔아먹어서 지들이 매집을 했었던 그 가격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주가를 끌어올려서 물량 처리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주가를 깨고 내려온다? 휴림로봇 주포들은 지금 이 시장과 지금 이 턴에 휴림로봇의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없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아요. 네. 아주 간단 명료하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3거래일과 4거래일이 휴림로봇의 주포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나와지는 시점이다라고 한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주주분들 지금 상황에서 뭔가의 큰 배팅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뭔가 큰 배팅은 하시지 마시고요. 보십시오. 여기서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이런 일련의 액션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게 최소 저는 종가 기준으로 2700 이상 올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가격 구간 위에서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시 주가는 이들은 끌어올릴 의지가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근데 여기서 음봉이 나와주면서 내려와준다? 휴림 로봇은 주구장창 계단식으로 빠지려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많이 빠지게 되면 여기 2000원 언저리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 꼭 리스크 관리 꼭 하시고요. 내가 비중 크다? 여러분, 비중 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비중을 줄여야죠. 네? 어떤 분들이 그래요. 나는 비중이 커서 대응을 못하겠다. 비중이 크기 때문에 더더욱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비중이 크면요, 분할 매도라도 해야죠. 다른 내가 조금이라도 현금이 있으면 그걸 매매해서 수익 낸 다음에 조금씩이라도 계좌를 풀어가야 돼요. 계좌를 풀어가지 못하면 나는 그냥 고비중인 상태에서 물려서 주구장창 계단식 하락 두들겨 맞으면 그거야말로 그냥 계좌 작살이고 시장에서 퇴출당하는 거예요. 절대 그러한 상황 자체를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받아들이지 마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내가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허브경제TV 한 대표가 여러분들 주도주 5종목 챙겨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챙겨드렸고 실제 수익을 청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네. 여러분들 무료로 청산을 해드리고 있다라고 하는데 굳이 우리 주주분들께서 그러지 않을 이유가 있으십니까? 그쵸? 한 번씩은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들어오셔서 돋보기 버튼 누르시고 허브경제TV라고 치시면 저희 채널 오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에서 휴림 로봇 보고 왔습니다 정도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수고들 많으셨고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